폴리포이드 저그전 갈게요. 강의 신기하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나눠주시고, 폴리포이드 같은 경우는 그 투혼에 이어서 거의 국민맵, 차세대 국민맵, 투혼 서킷 브레이커에 이어서 거의 차세대 국민맵으로 불리는 맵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는 2200 정도 되는 ladder A 저그 S 문턱에 있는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 강의 방송에 살짝 희생양으로 쓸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가장 기본적인 배럭 더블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 강의도 APM 350을 안 넘기는 게 목표인데 뮤탈이랑 싸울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인구수 9대 supply depot 112원 딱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최적화예요. 제가 뮤탈이랑 싸울 때는 손이 빨리빨리 움직여가지고 APM 막 500까지 올라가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은 최대한 찬찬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일꾼 나눠주시고, 저그전 같은 경우는 빨리빠릇 해야 돼요. 빠릇빠릇. 토스전이나 테란전은 뭐 라인 잡고 묵직하게 되지만 저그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인구수 11대 barracks 하나 늘려주시고, 인구수 11대 barrack 하나, 인구수 12대 정찰. 배럭 더블의 기본이죠. 모르시는 분 없죠? 모르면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인구수 9대 서플, 11 barrack, 12 서치 하고 이 정찰관 SCV로 앞마당 hatchery 한번 보고 판단 내릴게요. 맨 위에 거 계속 boosting 해주시면 좋고, 뭐 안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그냥 돈 많으면. 이렇게 하고 내려가 볼게요. 앞마당 hatchery가 대각이네요. Overlord가 여기서 만났으니까 대각이에요. 이러면은 인구수 15대 supply depot 하나 지어주시고, supply depot라고 하네요. 여기는 하나 지어주시고, 아직 4드론인지 9드론인지 모르기 때문에 marine 하나 먼저 찍을게요. 하고 앞마당 지금 zergling 나왔죠? 한 2분 28초 정도에. 이거는 앞마당 hatchery 보고 정확히 판단해 볼게요. Hatchery가 지금 300 정도잖아요. 이러면은 선 9드론이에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근데 대각선이기 때문에 벙커 하나 지을게요. 가로나 세로면은 under command를 해야 하는데 뭐 대각이면 좀 거리가 있으니까 marine 계속 뽑아주면서 데컴 드론 나오죠?
구드론이기 때문에 가난해요, 저그는. 이렇게 하고 일꾼 2개 정도 좀 나와 있을게요. 왜 why? 쌩 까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 안 오네요. 그럼 맞죠? 올 거야 말 거야? 빨리 결정해. 오네요. 이러면 SCV 비비디 바비디브 비비디 바비디 하나 빼주고, 마린 잡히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하고, 마린 같이 가서 체력 없는 거 먼저 때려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그냥 잡히지 말고 빼세요. 그냥 빼세요. 빼시고 체력 있는 것도 위에 올려주고 점사 그냥. 상대가 지금 가난해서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가스 올릴게요. 바로. 저그가 구드론을 했는데 저글링이 다 잡혔다? 이러면은 매우 불리해요, 저그가. 이러면 저는 아카데미 올릴게요. 인구 막혀도 마린 생산 중단하세요. 안 뽑아도 돼요. 왜 why? 저글링이 안 오고 저글링 뽑으면 올인이에요. 구드론 특징 하나 알려드리면 6저글링 이상을 뽑으면 거의 올인이에요. 반 올인. 그렇기 때문에 마린을 굳이 안 뽑아도 돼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지금 다 SCV로 다 보고 있죠?
노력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Barracks 하나 더 늘려주시고, 인구가 좀 막히긴 했는데 매우 유리합니다. 앞마당에 일꾼 좀 보내주시고, 상대 저글링 하나예요 지금. 계속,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 최적화는 미네랄 다 한 마리씩 다 붙여줘야 돼요. 본진에 9마리 다 붙었죠? 앞마당에 7마리 다 붙었죠. 자, 저글링 안 뽑으면 이거 피해 줄 거예요. 컨트롤. 미네랄 뒤로. 벙커 지으세요. 벙커. 벙커, 벙커. 때려주시고 뒤로 숨으세요. 못 달라붙게 이런 식으로 미네랄 하나 딱 붙어서 최대한 피해를 주시면 돼요. Stim up 찍어주시고, 아마 저그가 올인이에요 지금. 그쵸? 이런 식으로 살짝 빼주시고 완성될 때쯤에 빼다가 벙커 들어가면 들어가! 한 마리 들어가면 손해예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입구를 좀 막을게요. 저거 드론 없죠? 올인이에요. 설마?
준비됐습니다.
설마? 지금 올인이기 때문에 이러고, 어?
필요하십니까?
엠베 지을게요. 5분 좀 넘어서. 와, 상대 지금 망했어요. 아이고 뭐야 이거. 마린 뽑아주시고 저글링 생 못 가게 이렇게 막아주시고, 휙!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헤헤헤헤. 이러고 barracks 4개까지. 왜 why? 저글링이 못 오기 때문에 압박 주면 돼요. 스캔 달아주시고,
연구 완료.
이렇게 SCV들이 자꾸 이렇게 와리가리 할까요? 이러고 메딕 찍어주고 완성되면 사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터렛 빨리 지을 필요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why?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론 없고 저글링 나오죠?
하고 천천히 4barracks에서 천천히 모아주면서 엠베에서 공업 찍어주시고 스캔 한번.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Spire 완성됐죠? 드론 나왔죠? 근데 지금 드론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리. 웃네요 상대가. 아이고, 이렇게 또 한 명 보내. 터렛 2개.
추천 감사합니다.
본진에는 터렛 하나, barracks 쪽에 터렛 하나. 1, 1, 2 기억하세요. 이러고 공격 가는 척. 이거는 공격 가는 척. 마린 계속 뽑아주시고, 가스는 일부러 안 빼는 거예요 지금 일부러. 왜 why? 미네랄이 많고 SCV도 많은데 굳이 가스 조절할 필요 없어요. 서플을 안 막히게 늘려주시고 스캔 한 번 더. 드론 없죠? 뮤탈 3마리, 4마리죠? 압박 강한 척. 이럴 때 팁! stim을 다 쓰지 말고 이 앞에 거만 2마리만 stim 쓸 거예요. 마린 계속 뽑아주시고 이러면서 팩토리 하나 늘려주시고 7분 전에 팩토리에요. 7분 전에. 지금 사업도 완성됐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서플 하나 지어주시고 stim 쓰지 마세요. 뮤탈 얼마 없잖아요. 4마리에요. 4마리. 보이시죠? Stim 쓰지 마세요. Stim 쓰지 마세요. Stim 쓰고 한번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stim 쓸 때는 한 부대 반 정도 모아서 나갈 거예요. 뭐야, 왜 들어가? 자, 그래서 앞마당 스캔 한 번 더. Sunken 안 짓고 드론 4마리죠. 반 올인이 뮤탈 계속 나오죠? 압박 갈게요. 5에 하나 넣어주고 그냥 가스 올리고 이런 식으로. 뮤탈 지금 여기 있거든요. 집중하세요. Stim 쓰고 점사. 싸울 때는 뭉치고 medic heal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러쉬 나갈 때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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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 상대 컨트롤이 S급이에요 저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컨트롤 잘해요. 컨트롤 싸울 때는 이 화면만 보면 돼요. 메딕 가운데 힐 계속 받고 괜찮아요. 가지 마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달라붙을 때는 추가타 바로 stim 써서 달라붙어서 안 먹히게끔. 뮤탈 3마리 남았죠. 이득이에요. 메딕 왜 때리니? 이러고 팩토리 완성됐으니까 two starport 올려주시고.
어디가 아프세요?
빠벳이 왜 나왔어?
어디가 아프세요?
자, 앞마당 스캔. 드론 없죠? 드론 없어요.
필요하십니까?
압박 나갈게요. 지금 돈이 남잖아요. SCV 뽑지 말고 barracks 하고 빠벳 나눠서 멀티체크. 마린 한 부대만 나가도 돼요 지금은. 마린 화면 보시고 뮤탈 지금 거의 한 8마리 9마리 되죠? Stim medic heal 빨고 방어 바로 찍어주시고.
자세히 말하세요.
이렇게 체력 없는 거 골라서 때려야 돼요. 생산은 넘버링을 해주시면 돼요.
필요하십니까?
자, 본진 스캔. 테크 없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저글링 뭐 하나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하면서 추가타 모으면 돼요. 이렇게. 지금 급할 필요 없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렇게 압박 주는 것 자체만으로 상대 지금 드론 못 뽑고 뮤탈 더 뽑게 만드는 이런 강력한 파워가 있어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투엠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Facility랑 엠베 하나 더 같이 늘려주시면 돼요. 지금 APM이 또 480까지 올랐네요. 큰일 났네요.
호출하신 분,
자, 멀티 없죠?
어디가 아프세요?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체크해주시고 마린은 나갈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계속 병력 뽑아주시고 앞마당 스캔.
어디가 아프세요?
Sunken 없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계속 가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번 감사해주고 항상 싸울 때는 메딕의 힐 받은 상태에서 싸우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상대 화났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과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추가타 어택. 지금 멀티가 이제 아직도 안 펴졌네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대 화났습니다 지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메딕 힐 받으면서 병력생산 1초 만에 딱딱딱딱 하고 공이업 찍어주고 서플 다다다.
치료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우!
즉시 가겠습니다.
상대 컨트롤이 매우 좋아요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컨트롤이 매우 좋아요. 제가 안 좋기도 했는데 지금 먹은 줄 알고 왔겠지만 그 병력이 그대로 있어요 지금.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자, 추가타 계속 보내주시고 Vessel 한 번 더 찍어주고 가스 맞춰서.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들어갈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들어가면 끝나죠.
어디가 아프세요?
하지만 상대도 역전할 기회를 줘야 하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갈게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Command 하나 지어주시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술 먹고 와가지고 게임이 안 됩니다. 참 컨트롤이. 술 먹고 와서 이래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들어가지 마세요. 이런 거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게임 끝났어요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 뮤컨 연습 중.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들어갈게요. 시원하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뮤컨 그만하세요. Vessel 보내주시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컨트롤 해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이제 GG가 나오겠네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럴 때는 어택하지 말고 그냥 1.4제 어택 찍고 GG 나왔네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
9드론으로 시작했을 때 저글링 다 잡히면 적은 거의 반 올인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지금 방금처럼 마린 압박 가면은 저글링 더 뽑아야 하고 그럼 완전 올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 플레이 하시면 돼요.